아, 아빠랑 오늘 어디 가요? 미국 가요? 아닌데요. 동물원? 음, 동물원 가요. 음, 잘 앉아 있으세요.
고고고.
고고고.
도착했다.
아직 도착 안 했는데요. 어, 동물원 가서 누구 볼 거예요?
동물스티크드.
날씨가 맑네, 유나야.
내가 도착했어요.
자, 와, 엄청 날씨가 좋아요, 오늘. 와, 유나야, 사람 엄청 많지요, 오늘. 어디 가요, 유나, 우리? 와, 서울대공원. 아빠 엄청 오랜만에 와요, 여기. 날씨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와, 날씨가 엄청 좋네요. 찰옥수수랑 꽈배기가 있어요. 네, 먹을 거예요?
네.
유나 맛있어요? 유나 꽈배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아, 아, 비빔국수도 있고 잔치국수도 있고 뭐가 많다, 유나 이거 봐. 그치? 음, 가는 길에 소풍 온 거 같네? 코끼리 뭐 열차 타는, 코끼리 열차 타는 곳인데? 뭘, 꽈배기 먹어요? 네, 또 줄게요. 와도 같이 먹자. 여기 어, 누구, 아빠 어디 있어요? 여기요. 유나 맛있어요? 유나 뭐 먹어요? 꽈배기 먹어, 유나? <laughs> 코끼리 열차 안녕해. 안녕. 안녕, 코끼리 열차.
옮기지 않도록 해주시고 모자는 물건이거나 다칠 때 신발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끼리 열차 가네, 유나야.
고맙습니다.
아, 아빠 안녕 해봐.
Welcome everyone.
안녕.
This elephant train brings you to the sandbox.
이게 무슨 열차예요?
Please do not stand up and move for your safety.
코끼리 열차.
미술관 입구입니다. 동물원, 식물원, 미술관을 관람하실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코끼리 바, 코끼리 열차 빠이빠이 해줄까, 유나? 코끼리 열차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아빠랑 저기 갈까, 이제? 어디 갈까, 아빠랑? 아빠랑 이제 저기 열차 타러 갈까? 나 먹을까? 어? 아, 가자.
가방이잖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오늘. 한참 기다리고 있어요, 유나랑. 유나랑 아빠랑 여기 리프트 탔어요. 유나 무서워요?
나 이거 타고 있어.
유나 이거 타고 있죠? 이게 뭐예요?
나 이거 타고 있어.
리프트, 리프트. 도도도도도도도 하네, 유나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하네?
가가야 아빠.
어? 아, 유나 리프트 타요. 유나 유모차 어디 있죠?
호.
여기 있네. 여기다 실었네, 옆에다가. 와, 유나 이거 봐. 날씨가 엄청 좋아요. 와, 엄청 날씨가 좋지요. 가을이에요. 유나, 우리 아빠랑 어디 왔지요? 아빠랑 동물원 왔지요. 동물원. 아우, 힐링 영상이다, 야, 유나 이거. 유나 잡았어요? 유나도 꼭 잡았네, 손? 따뜻해요. 아, 이거 따뜻, 유나 이거 따뜻해요?
따뜻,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요. 와, 날씨가 따뜻하죠, 유나야?
따뜻해.
따뜻해. 하늘이 따뜻해요?
그,
만지지 마요. 큰일 나요. 그거 하면 떨어지면 어떡해요. 유나 안 무서워요? 어디 봐요? 뒤에 누구 있어요? 뒤에 빠이빠이 해줄까요? 뒤에, 뒤에 아저씨들 빠이빠이 해줘요. 빠이빠이. 와, 하늘 봐요. 엄청 구름이 많아요. 와, 사자다. 사자야.
아니, 따뜻해.
와, 사자가 있어요.
내 언니,
크게 해봐.
내 언니,
나 내려서 우리 도착했습니다. 짠짠짠. 유나 뺑글뺑글 돌아가 리프트 탔지요? 빠이빠이 해줘요, 이따. 빠이빠이.
토끼.
저기 가자. 가자. 뭉.
우와. 유나 너구리 있대, 너구리? 유나 너구리 볼까요? 너구리 어디 있어? 찾아보세요. 담비 보러 가볼까? 유나 호랑이 어디 있어? 호랑이 어디 있어? 유나 호랑이 저기 있잖아. 유나야, 저기 호랑이 있지? 호랑이 보여? 호랑이?
아빠는
우와. 와. 저, 우와, 저기 있지, 호랑이. 와, 호랑이 봤지, 유나가? 근데 호랑이가 어떻게 했어요? 어흥 했지, 호랑이가. 호랑이가 어떻게, 어떻게 어흥했지? 오. 수달아. 수달아. 와, 수달이야, 유나야.
지금 수영하는 거야.
여기 있다, 아래, 아래 있다. 어, 여기 있다. 수달 보여, 유나야?
무서워.
수달 안녕 해줘.
무서워. 무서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수영 잘하네.
어, 들어갔다, 저기. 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우와, 수달 온다. 여기 있다.
네.
유나, 수달이, 우와, 수달이. 와, 수달이가 저 먹고 있어요. 와, 수달이가 미꾸라지 먹고 있어요.
아빠, 아빠, 아빠 있네, 아빠 있네, 아빠 있네.
여기로 갈까요?
내
내려갈게요. 네, 내려갑시다.
내
고릴라. 내려가요. 여기 뭐가 있나요? 유나 곰 볼까요? 곰? 유나 곰 봐요, 안 봐요? 곰 어딨어요? <gasps> 저기 곰이 있대요. 아빠랑 곰 보러 갑시다, 우리. 곰이다. 와, 곰이가 가고 있어요. 곰이 어딨어?
다 갔다.
다 갔어? 다 갔네, 곰이가. 곰이 어딨지? 또 곰이 보러 갈까, 저기로? 알았어, 곰이 보러 가자.
아빠 이리 와봐, 털 다 젖었어.
와, 유나 곰이다. 유나 곰이 어디 갔어? 공작새. 공작새 저기 있네. 유나 저기도 있어. 가볼까? 일로 와봐요. 일로 오세요. 공작새 어디 있어요? 와, 여기 공작새 있어요.
위협할 때 막.
공작새 어디 있어요, 유나야? 공작새 어디 있어요? 저기.
아빠는
또 안 와요? 공작새 안녕 해줘.
아니.
공작새가 있어요. 와, 엄청 멋있다, 뿔이, 그치? 유나는 잠들었어요. 동물원에 또 와요. 안녕. 아, 잘 놀았다.